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2023년 1월 28일에 조사 받았을 때 그 피의자 신문 조서에 말미에 있는데 이날 전체 다 진술 거부를 했어요.
예.
당시에 피의자 이재명이.
예.
근데 마지막에 저거 통상 조사과정 기재사항에 대한 이의제기나 의견 진술 이거 안 써요.
보통 없음이라고 쓰거든요. <laughs> 나 저거 많이 써봤는데 없음.
근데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저게 자필이에요.
그렇죠.
깨알같이 불필요한 시간 끌기 수사로 나를 재소환하기 위한 명분용이다. 장시간 조사를 강요한 것은 온당치 않습니다라고 써요.
나 저런 거 써봤다.
그러니까 그죠? 우리 이렇게 안 쓰잖아요.
<laughs> 우리는 없음 쓰거든요.
이재명 대통령 조사할 때 문제 그 개복 검사 있잖아요. 개복 수술, 개복 정일권.
예.
예.
정일권 검사.
정일권, 김경환, 남대주, 김영석. 이 사람들이 4명의 검사가 붙어가지고 이날 이렇게 했더라고요. 알고 보니까 이 사건의 조작 강압 수사에 다 가담했던 검사들. 예.
가담된 걸로 의심된다고 하세요.
예.
그러니까 지금 크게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은 이재명 대장동 사건이나 대북송금 사건하고 다 관련이 있는데 대장동이나 대북송금 사건이 지금 조작됐다고 거꾸로 수사 대상이 되고 있단 말이죠. 자기들이 수사받게 생긴 거예요. 그러자 갑자기 이재명이 이 재판을 없애버리려고 하고 있어 라고 들리게 일반인들은 재판이 없어진 줄 알아요.
그러니까.
그래서.